포토존입니다. 사진 찍어 놓으면 여기서 멋있겠네요. 향나무입니다. 향나무 거리가 쭉 조성이 됐죠. 소나무, 후박나무, 각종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유월 한 중순에서 하순 정도 되면은 수국꽃이 아주 많이 피죠. 지금은 꽃이 없습니다. 잔디 공원입니다. 잘 정리정돈 된 상태입니다. 바로 옆에는 주차장이고요. 주차는 한, 한 백오십 대 정도? 잔디공원에 잔디가 잘 정리된 모습입니다. 가로수도 좋고요. 이쪽은 수변공원처럼 조성을 해놨습니다. 팽나무 십리길입니다. 이 팽나무는 전라남도 강진군, 영암군, 해남군에서 기증을 받아서 심어놓은 상태입니다. 나무 밑에는 이제 수국을 심어놓은 상태죠. 수국꽃을. 매년 수국은 유월 중순에서부터 하순이 절정입니다. 지금도 아주 가로수 이것저것 볼만한 곳이 많습니다. 팽나무 십리길입니다.